점사의 소요 시간.
점사의 소요 시간.
네, 점사를 얼마만큼 봐줘야지 되는지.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뭐 한 시간도 봐줄 수도 있고 막 이러던데.
음. 그쵸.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막말로 한 시간이도 두 시간이도 왜 못 봐줘요. 그, 음.
그러니까 무료, 무료 점사 와도 뭐 끝나고 나서도 또 봐드리고 막 이러잖아요, 사실상.
그쵸, 그쵸.
네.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완전 신애기 때는 솔직히 점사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어. 내가 인간적으로 나이도 낮았고, 그리고 어디서 얼마큼 얘기를 해줘야 되고 끊어야 되는지 어, 그런 것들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점사를 뭐 한두 시간씩 보고 막 세네 시간도 보고 막 이랬거든요. 한 분을. 근데 이제 이게 어쨌든 한 십 년 정도 점사를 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노하우가 생기는 것도 있고 해야 될 말, 안 해도 되는 말이 가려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점사 시간이 점점 짧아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의가 없어서 뭐 삼, 사십 분을 봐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는 어느 누구가 와도 성심성의껏 봐드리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정말 점사로 필요한 말만 딱 하고 가시는 게 맞아요. 왜? 인간 말을 더 늘어놓거나 혹은 사례자, 이렇게 뭐 사례자분이라든가 구독자분, 혹은 이제 돈 주고 점사를, 어, 손님, 돈 주고 점사를 이렇게 보시는 손님들 같은 경우에 정말 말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
손님.
그냥 점을 보러 온 건지 아니면 그동안에 하소연을 나한테 하러 오신 건지 내가 헷갈릴 정도로 말씀을 굉장히 나보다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내가 점사를 내 스타일대로 그냥 삼, 사십 분을 봐드린다? 그럼 만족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분이 아니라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것만 물어보시고 답만 듣고 땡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막말로 오 분, 십 분 봐줘도 만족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그냥 누구와 왔던 간에 어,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그 시간만큼은 집중을 해서 해답을 찾아드린다든가 아니면 속 시원하게 속을 깨트려 본다든가 이렇게 하는 게 가, 가장 이상, 이상적인 점이지, 점사 시간이 길다 짧다 이거를 가지고 논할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끔 이제 어, 어르신분들이 첫 타임이라든가 혹은 뭐 내 첫 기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 시간이 끝나고 예약을 잡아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왜 그렇게 꼭 해야 되냐 물어보니까 옛날부터 뭐 그 새벽 시간에 점을 보면 점사가 잘 나옵니, 잘 나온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대요. 근데 이게 십 년 동안 저도 손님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지도 않을 뿐더러 어, 그렇게 아침에 기도를 해도 저도 아이도 있고 뭔가 이렇게 하, 시간을 오전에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첫 점사 시간이 아무리 빨라도 저는 아홉 시, 열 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빨리 봐드리기에는 제가 일상생활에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타임에 점사가 잘 나온다 안 나온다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당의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해. 내가 새벽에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손님한테 맞추려고. 근데 내가 졸려. 피곤해. 그럼 점사 안 나와요. 새벽 여섯 시에 오셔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당의 컨디션이 좋, 좋고 내가 어 그냥 편한 시간대에 손님이랑 예약 시간을 맞춰서 점사를 보는 게 좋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일단은 아침 일찍 안 봐도 된다.
어. 안 봐도 돼요. 어느 누구나 요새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진짜 옛날 어르신 그 법대로 똑같이 하시는 선생님들도 분명히 계세요. 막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뭐 찬물로 아침부터 머리 발끝까지 샤워를 하고 향물로 깨끗이 목욕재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저도 완전 신애기 때는 했었죠. 근데 그거를 하고 안 하고 점사 내용이 많이 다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이렇게 살다 보니 어, 그렇게 옛날 어른들처럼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특별한 날 빼고서야.
일단 시간하고 상관이 없다.
시간이 상관이 없고요. 점사 소요 시간도 길면 길수록 인간 말만 늘어놓지 뭐 신의 공수가 그만큼 한두 시간씩 계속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당하게 질문하시고 적당하게 내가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고 하는 이런 점사가 굉장히 좋아요.